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스마트폰 생활의 폰팁 꿀팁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채널 보는 법과 차단 그리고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혹시 카톡방에 나도 모르는 방이 떠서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바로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톡 채널이란 무엇일까요? 카카오톡 채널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카카오톡 안에서 기업이나 브랜드가 운영하는 공식 계정이에요. 쉽게 말해 카톡으로 받아보는 온라인 전단지나 소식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채널을 추가하면 할인 정보나 이벤트 소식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카톡방에 자꾸 나타나서 거슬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나도 모르게 추가되었던 채널을 한번 차단해 볼게요. 카카오톡 채널이 모두 모여있는 위치를 확인해 볼게요. 카카오톡을 열면 친구 목록이 보이죠? 아래에 채널이라고 보여요. 개수가 보이죠? 혹시 안 보이는 분은 꺽쇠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꺽쇠를 터치하면 가입된 채널 목록이 뜹니다. 아래 이런 것도 채널이지만 이런 건 채널 추가해달라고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신경 안 써셔도 됩니다. 이것은 모두 제가 추가한 채널입니다. 이제 채널 차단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친구 목록이 보이죠? 차단할 채널 이름을 길게 선택하면 메뉴가 나와요. 여기 차단을 누르면 차단 메시지가 나옵니다. 확인까지 선택합니다. 차단되었습니다. 차단하면 더 이상 메시지가 오지 않아요. 필요할 때 다시 추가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채팅 메뉴에서 자. 해당 채널에 들어가면 집 모양 아이콘이 보여요. 여기 터치하고 채널 모양 누르면 차단이 나와요. 여기서 차단. 확인해서 차단할 수도 있어요. 이제 채널 추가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간혹 채널을 추가하면 혜택을 준다고 하거나 필요한 채널은 추가하기도 합니다. 카톡 친구 메뉴나 채팅 메뉴 어느 곳이든 다 돼요. 검색창에 추가할 채널 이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청, 부산도시가스 등. 원하는 채널 클릭 후 채널 추가 버튼 누르기 하면 됩니다. 추가하면 소식이 카톡 메시지처럼 도착합니다. 꼭 필요한 공공기관, 병원, 뉴스 채널을 추가해보세요. 카카오톡 채널 기능 알고 쓰면 더 편리합니다. 오늘도 스마트하게 카톡 쓰세요. 시니어 스마트폰 꿀팁 계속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